네, 안녕하세요. 세상에서 가장 작은 책방 홍대 카페 본주르에 있는 원테이블 북스토어 옛따책방입니다. 와, 그 김미경티비에 있는 북드라마에 소개된 책 드디어 그릿을 다 읽었습니다. <laughs> 오, 제가 이거 막 이렇게 쓰면서 이제 가끔씩 파일에다 저장해 놓으면서 이렇게 읽고 있는데, 어, 그, 그, 그 파일을 쓰기 시작한 게 이월 이십팔일이더라고요. 그래서 거의 이 주 동안 뭐 계속 막 정, 이 책만 막 붙잡고 있었던 건 아니, 아니지만 이 주 동안 막 이렇게 틈날 때마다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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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읽, 읽어서 약간 물리기 시작한, 그리고 오늘 한 반 정도로 그냥 휘리휘리 읽어버렸었는데, 어, 네. 재미난 책이네요. <laughs> 어, 이 책 일단 겉에부터 훑어보면요. 어, 백 세. 백 세랍니다. 백 세. 한 쇄를 이제 한 번 이 책이 다 팔리고 나면 이제 한 번 또 찍고 또 찍고 막 한 번에 막, 막 되게 많이 이렇게 찍어 놓는 게 아니고, 보통은 일 쇄가 한 천 부 정도를 찍는데 이제 많이 팔리는 건 한 번 돌릴 때 더 많이 찍어 놓겠죠. 근데, 근데 이게 이천십육 년에 우리나라에 나왔는데 벌써 백 세 기념, 기념 해가지고 리커버 에디션으로 블랙 이렇게 멋있어 보이는 이렇게 금박의 표지를 만들었다고 해요. 아, 이 책은 그릿, IQ, 재능, 환경을 뛰어넘는 열정적 끈기의 힘이라는 부제가 붙어 있어요. 당신에겐 그릿이 있는가? 실패, 역경, 슬럼프를 이겨낸 사람들만이 가진 성공의 비밀, 뭐 이런, 어, 카피들이 있고요. TED 조회수 이천만, <laughs> 이천만이랍니다. 이천만 돌파, 전세계 삼십오 개국 출간, 전세계 오백만 부 판매. 아, 아마존 백오십 주 <laughs> 연속 베스트셀러. 일 년이 오십 몇 주잖아요. 어, 삼 년 <laughs> 넘게. 뉴욕타임즈 이 년 연속 베스트셀러. 어, 이 책이 아마 나왔을 때 사람들이 이거 읽어봤어? 뭐 그릿이라는 책 읽어봤어? 막 이런 얘기를 언뜻 언뜻 들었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어, 뭐 괜찮은, 또 읽어볼 만한 자기계발서겠지? 뭐 베스트셀러가 또 있나 보다? 막 이러고 그냥 넘기고 읽어보지는 않았었는데, 아, 이런 책이었구나. 막 이런 약간 우리 이제 습관의 힘, 뭐 만 시간, 일만 시간의 법칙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십 년 뭐 이렇게 뭔가를 하나를 제대로 할, 해, 하려면 그만큼의 노력이 필요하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막 많아지던 때가 그때가 아닐까 싶은데, 그릿 이 전후로 한 그 붐을 일으킨 책인가? 뭐 이렇게 저, 정확하게 그 선후의 맥락까지는 모르겠는데 아마 그것에 한, 음, 힘을 줬던 그런 책이 아닐까 싶어요. 뒤에 띠지에는 이 책은 재능 신화를 떠받드는 세상에 던지는 설득력 있고 흥미로운 대답이다. 이런 것들 나와 있고, 어, 뒷표지에는 이런 질문이 있는데요. 있네요. 왜 누군가는 중간에 포기하고 어떤 사람은 끝까지 성공, 노력해 성공하는가? 그렇게 말입니다. <laughs> 성공의 정의는 어, 막 돈을 많이 가진 걸까요? 아니면 아주 높은 지위에 올라갔을 때, 아, 그게 아니고 성공의 정, 정의는 끝까지 해내는 것이다 라고 성공에 대한 정의를 바꿔놔요. 음, 천재의 정의를 아무 노력 없이도 위대한 업적을 내는 사람이 아니라 매일 조금씩 될 때까지 탁월성을 추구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한다면 당신은 반드시 이 책을 읽어야 한다. 아름다운 문체와 풍성한 사례 그리고 엄밀한 데이터로 구성된 보기 드문 훌륭한 책이다 하면서 서울대 심리학과 교수 프레임의 저자인 최인철 교수님이 얘기했고, 이 책은 재능신화를 떠받드는 세상에 던지는 설득력 있고 흥미로운 대답이다. 저자는 성공하는 사람을 구분짓는 특성은 열정과 끈기라는 진리를 우리에게 다시 한번 상기시킨다. 음, 말콤 글래드웰 아웃라이어 저자. 아웃라이어도 라이어도 한번 읽어봐야겠어요. 이 저자가 늘 추천이나 이런 것들을 할 때 이름이 계속 이렇게 보이는 분이네요. 놀랍도록 신선하며 독창적이다. 그릿은 잠재력의 가능성에 대한 선입견을 완전히 깨부순다. 수전 케인, 콰이어트 저자라고 하고, 그릿은 어, 미국의 국보로 삼아야 할 엄청난 책이다. 미국이니까 국보로 <laughs> 가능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 어, 책은 좋아요. <laughs> 오해 없이, 없으시길. 이 책은 교육과 경영 현장, 독자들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을 것이다. 로렌스 서머스 전 미 재무장관, 전 하버드 대학교 총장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군요. 말이 필요 없는 명저다. 이 책은 열정을 느끼는 일에 헌신할 때 비로소 진정한 성공을 얻을 수 있다는 점을 과학적으로 증명해낸다. 어, 아리아나 허핑턴, 허핑턴 포스트 미디어 그룹 회장, 제삼의 성공 저자라고 하시고요. 대단히 매혹적이며 감동적이다. 이 책을 한번 들면 <laughs> 손에서 또 내려놓을 수 없다. 아, 에이미 커디, 하버드대 경영대학교 교수, 프레젠스 저자라고 하시는데, 음, 이거 너무 흔한 <laughs> 추천 글이죠. 추천 멘트죠. 어, 경쟁 상대를 앞지르는 법에 관해 지금껏 알고 있던 내용들은 잊어라. 당신에게 필요한 덕목은 영리함이 아니라 끈기다. 사이먼 사이넥, 나는 왜 이 일을 하는가의 저자는 이런 말들을 했다고 해요. 아, 뭐 늘 그렇듯이 그 뒤에 실려있는 이제 추천의 멘트, 추천 멘트, 추천 글 한두 줄, 어, 이 책의 엑기스들이 다 담겨 있습니다. <laughs> 키워드들 뭐 이런 거 한, 한 줄도 빠짐없이 <laughs> 들어있고요. 이 책을 쓴 저 저자를 한번 살펴볼까요? 앤젤라 더크워스, 음, 펜실베니아 대학교의 심리학 교수 라고 하시고요. 음, 하버드 대학에서, 어, 신경생물학 연구로 수석 졸업한 후, 와, 똑똑한 언니였어요. 마샬 장학재단의 지원을 받으며 옥스퍼드 대학교 신경과학 석사학위를, 이후 펜실베니아 대학교에서 심리학 박사학위를 받았다. 현재 백악관, 세계은행, 포천 오백 대 기업의 최고 경영자들의 자문위원으로 활동하고 있다. 인성발달의 연구와 실천을 의무로 하는 비영리 단체인 캐릭터 랩의 설립자이자 어, 연구부장이기도 하다. 세계적인 경영 컨설팅 회사 맥킨지 앤 컴퍼니에서 처음 직장 생활을 시작했던 그녀는 고액 연봉을 받는 컨설턴트보다 아이들을 가르치는 일이 자신의 천직임을 깨닫고 모두가 선망하던 자리를 떠나 박봉의 뉴욕시 공립고등학교의 교사가 되어 아이들에게 수학을 가르치게 된다. 어, 이 책의 서론 부분에 나오는 이야기가 여기 또 실려 있네요. 음, 그곳에서 성적이 좋은 학생과 나쁜 학생의 차이점은 단순히 아이큐에, 아이큐에 있지 않다는 사실에 주목하게 된다. 여러 해에 걸쳐 학생들의 성장을 지켜보면서 인생의 성공에 있어서는 재능이나 성적보다 훨씬 더 중요한 다른 요인이 작용한다는 것을 깨닫고 그것을 연구하기 위해 심리학을 공부하기에 이른다. 긍, 긍정심리학의 창시자이자 심리학 분야의 최고 권위자인 마틴 셀리그먼 박사의 지도를 받으며 음, 어, 이분도 참 많이 언급되네요. 어, 인간의 의지와 자기, 자기 절제 그리고 재능보다 목표 달성을 예측할 수 있는 역량, 즉 그릿을 주제로 연구를 진행했다. 인간의 의지와 자기 절제에 대한 십 년이 넘는 종단 연구는 수많은 학술 저널, 저널에 기고되었고 뉴욕타임즈, 보스턴 글로브, 엔피알, 포브스 등 많은 언론들에서 그녀의 연구를 조명하기 시작하면서 유명세에 올랐다. 결국 그 독보적인 연구를 인정받아 이천십삼 년 맥아더 펠로우 상을 수상하기도 했다. 이 상은 맥아더 재단이 천구백팔십일 년부터 매년 창의적이고 미래의 잠재력이 큰 인물 스무 명을 선정하여 수여하는 것으로 일명 천재에게 주는 상으로도 유명하다고 그래요. 어, 그릿에 대한 그녀의 연구는 버락 오바마, 오바마와 연방준비제도 이사회 의장인 재닛 옐런의 연설 등에 인용되었으며 그녀의 TED 강의는 백, 여기에는 천만 가까운 조회수라고 했는데 이 책이 나온 이후에 한 삼 년 정도 지나면서 이천만 <laughs> 가까운 조회수를 기록하며 지금까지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다. 이 책은 그녀의 연구가 담긴 첫 번째 저서이다. 오, 저 책을 이렇게 내다니 대단합니다. 뒷날개에는 뭐가 있을까요? 음, 그릿, 티끌, 그릿의 뜻이 담겨있네요. 사전적 뜻, 티끌, 모래알, 아주 작은 돌이라는 뜻이고, 두 번째는 어떤 고난도 견디는 근성, 용기, 집념, 집념, 투지 이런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전 세계 언론이 주목한 새로운 성공의 패러다임, 그릿의 비밀을 최초로 밝혀낸 책이라는 카피가 있고, 평균보다 떨어지는 아이큐, 특별할 것 없는 재능, 불우한 가정 환경에도 놀라운 성공을 일궈낸 사람들은 어떻게 그 모든 불리함을 극복하고 최고의 자리에 오를 수 있었을까? 음, 그러니까 어떤 연구, 괜찮은 연구나 베스트셀러에 오른 어떤 그런 책들의 공통점은 되게 흥미로운 질문들을 많이 던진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책을 보면서도 느꼈던 건데, 아, 이런 재미난 연구를 한 사람들이 있었단 말인가? <laughs> 말하면서 계속 줄줄줄 읽게 되던데, 아, 우리도 학교에서 대학 학교나 이제 대학원이나 이렇게 다니면서 공부하는 사람들 되게 많은데 우리도 이렇게 재미난 연구들을 많이 하고 있는 걸까? 막 이런 물음들이 굉장히 많이 드는데, 어, 외국의 어떤 사례나 이런, 이런 베스트셀러의 굉장히 많은 연구 사례나 뭐 이런 것들이 있고, 이 책 또한 이 책을 쓴 지은이도 이제 십 년이 넘게 종단 연구를 했다고 하잖아요. 우리나라에도 종단 연구를 하는 사람이 있나? 아, 있긴 하겠지. 뭐 이렇게 하면서 약간 부러움이 굉장히 많았던, 읽으면서 부러웠던 책이기도 해요. 음, 펜실베니아 대학교의 선구적인 심리학자 앤젤라 더크워스는 남다른 성공을 원하는 사람들의 필독서인 이 책에서 성공의 비녀, 비결은 재능이 아니라 그녀가 grit이라고 부르는 열정과 끈기의 조합에 있음을 보여준다. Grit은 자신이 성취하고자 하는 목표를 끝까지 해내는 힘이자 어려움과 역경, 슬럼프가 있더라도 그 목표를 향해 오랫동안 꾸준히 정진할 수 있는 능력이다. 음, 저자는 미국 육군 사관학교에서 에 가서 어떤 사관 생도가 훈련을 끝까지 받고 어떤 생도가 중도 탈락하는지를, 문제아들만 있는 학교에 배정된 초임 교사들 중 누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아이들을 가르치고 성과를 이끌어내는지 연구했다. 그녀가 만든 그릿 척도를 통해 어떤 사람이 경쟁에서 살아남고 성공할 것인지 예측할 수 있으며 당신과 당신의 아이들의 현재 상태도 확인할 수 있을 것이다. 또한 우리의 그릿을 어떻게 높일 수 있는지 그 효과적인 방법을 제시한다. 이렇게 읽은, 지금 방금 읽어드린 이 부, 이게 다 이 책의 핵심 내용이에요. <laughs> 그래서 태그를 막 이렇게 주절주절주절 이렇게 막 담았는데, 음, 서문에 이렇게 시작해요. 이렇게 이분이 어렸을 때 얘기를 하면서 나는 자라면서 천재라는 단어를 자주 들었다. 막 남들이 어, 너 천재야. 어, 너 이 천재네. 뭐 이러, 이렇게 해서 천재라는 단어를 자주 들은 게 아니고 그 단어를 들먹이는 사람은 언제나 아버지였는데 아버지는 그런데 내가 천재는 아니잖니? 라고 불쑥 말하고는 <laughs> 했다고 해요. 뭐 저녁 식사를 하다가 드라마 중간에 광고를 보다가 저널, 월스트리트 저널을 펼쳐들고 소파에 털썩 주저앉고는 그렇게 마, 말했다고 해요. 내가 천재는 아니지 않니? <laughs> 어, 약간 어, 짜증이 좀 날 것 같기도 하고 막 이런데 그 이야기를 막 듣다가 결국은 천재들에게 주어진다는 아까 그 프로필 이야기하면서 나왔잖아요. 맥아더 재단에서 천재들에게 아주 흥미로운 이제 연구나 이런 것들을 해, 한, 한 그런 사람들에게 주는 상이라고 아까 얘기했는데 어, 그 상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천재가 아니라는 말을 계속 들으며 자랐던 여자아이가 어, 천재에게 주어지는 상을 수상하게 되는 것이다. 그것도 성공은 타고난 재능보다 열정과 끈기에 달려있다는 사실을 밝혀내서 <laughs> 그래서 되게 아이러니하게 막 이렇게 하면서 이제 이 상탄 이야, 이야기들 책을 아버지 파킨슨병에 이제 걸린 아버지에게 읽어주는 그런 그런 아름답고 따사로운 <laughs> 그런 이야기로 문을 열어, 열고 이제 그 그릿이 뭔지, 뭐 성공 요건은 뭔지, 포기하지 않는 뭐 나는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뭐 등등등등 해가지고 쭉 이야기들을 이어가는데, 어, 어떻게 보면 음, 되게 익숙한 말들이에요. 그 익숙한, 어, 열심히 노력하고, 어, 될 때까지 하고 완성해내는 힘, 뭐 이런 것들이 낯설지 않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또 노력, 우리 같은 경우에는 노력의 배신에 대해서 또 엄청난 회의와 무기력과 이런 것들을 사회적으로, 음, 예, 갖고 있기도 할 정도로 하면 된다 막 해가지고 막 죽어라 열심히 했는데, 아, 되긴 뭐가 돼 이씨 그래서 막 <laughs> 어, 그런 약간 염세적인 어떤 느낌들도 많이 받았지만 이 책을 읽으면서 다시 한번 좀 그런 에너지를 북돋을 수 있지 않았, 않을까라는 생각들을 굉장히 많이 했고요. 음, 어디에다가 댓글 많이 붙였을까요? 음, 이 책에서 또 흥미로운 부분들이 재능을 편애하는 사람들이라는 작은 꼭지가 있어요. 어, 여러 가지 이제 그런 실험이나 이런 것들을 막 인용하기도 하고 막 그, 그러는데, 우리 이제 보통 평범한 사람들이 재능, 어, 쟤는 정말 탁월한 재능이 있어. 재능을 편애하는 그런 경향이 있다라는 그런 연구 사례들 이런 것들도 운용해서, 어, 그러고 보니 그러네. 우리가 노력하는 것을 굉장히 중요시한다고 얘기하지만, 아우, 이제 타고났네, 타고났어. 이런 것에 대해서 막 하, 하는, 음, 그런 얘기들이 있고, 성취는 재능 곱하기 노력의 제곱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아, 그렇구나. 그치. 재능, 노력이 더 중요하다는 거겠죠. 이제 이분은 이제 긍정심리학의 창시, 창시자라고 불리는 이제 셀리그만 교수한테서 배웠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막 열심히 연구하고 데, 데이터들도 막 이렇게 막 가지고 이제 뭔가를 가지고 딱 갔더니 그 셀리그만 교수는 팔짱을 끼고 얼굴을 찡그리면서 이렇게 말했다고요. 자네는 온갖 복잡한 통계 처리도 잘하고 모든 학부모에게 어떻게든 피험자 동의서도 받아내고 몇 번 통찰력 있는 소견도 내놓았어. 하지만 자네에게는 이론이 없어. 성취심리학 이론이 없단 말이야. 그래서 무슨 이론이요? 라고 물어봤더니 교수님이 무슨 말을 하는지 전혀 알아들을 수 없었던 이제 저자가 물었대요. 이제 책과 논문은 그만 읽고 생각을 해. <laughs> 띵, 자네에게는 이 너무너무 막 되게 열심히 막 했는데 넌 네 이론이 없잖아. 왜 자꾸 다른 사람들 걸 가지고 인용하고 뭐 이렇게 뭐 요약해내고 이런 것 좀 데이터 분석 좀 그만하고 어, 가설을 세우고 그것에 대해서 연구를 해. 라는, 그래서 아, 우리에게도 이런 교수들이 있을까? <laughs> 되게 부러웠던 질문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부터 또 이제 그릿이라는 개념을 만들어내면서 가설을 하고 그것들을 증명해내고 그릿 척도라는 것들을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검증해내는 그런 사이사이에 이제 이런 게 아닐까 저런 게 아닐까 하면서 다른 이제 연구 사례들이나 어, 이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들도 나오고, 음, 우디 앨런 그만두지 않는 힘이라는 어, 이런 이제 사, 사례, 이제 연구 결과뿐만이 아니라 이제 각각의 어떤 보도 자료라든지 책이라든지 여기서 각, 갖고 온 이제 사례들도 되게 많아요. 주만 한 사십 페이지가 넘으니까 <laughs> 얼마나 인용문이 많겠어요. 음, 한 대목 읽어드리면, 어, 다작 작가이자 감독인 우디 앨런은 과거 젊은 예술가들의 조언을 해달라고 하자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해요. 내가 지켜보니까 작가가 꿈이라고 말하지만 첫 단계에서 실패하고 실제로는 희곡 한 편, 책 한 권 쓰지 못하는 사람이 대다수입니다. 이에 비해 일단 희곡이나 소설 한 편을 실제로 완성한 사람은 뒤이어 연극으로 상연하거나 책으로 출간하더군요. 음, 뭔가 작정했으면 일단 완성을 해내라, 뭐 이런 이야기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음, 맞아, 맞아. 뭔가 막 되게 멋있고 그럴듯한 꿈을 꾸고 막 이렇게 하지만 완성을 해내는 힘, 끝까지 해내는 힘이라고들 얘기하죠. 어, 그런 이야기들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워렌 버핏, 워렌 버핏의 우선순위를 정하는 삼 단계도 되게 인상 깊었는데, 직업상 목표 스물다섯 개를 쓴다. 자신을 성찰해 가면서 그 중에 가장 중요한 목표 다섯 개에 동그라미를 친다. 반드시 다섯 개만 골라야 된다. 셋째, 동그라미를 치지 않은 이십 개의 목표를 찬찬히 살핀다. 그 이십 개는 당신이 무슨 수를 써서라도 피해야 할 일이다. 당신의 신경을 분산시키고 시간과 에너지를 빼앗고 더 중요한 목표에서 시선을 앗아갈 일이기 때문이다. 이런 구절이 나와요. 음, 아, 내가 뭘 하고 있는지, 뭘 하고 싶은지 이런 것들을 쭉 스물다섯 개 정도로 쭉 적은 다음에 이건 한번 따라해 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들이 막 들었던 대목이고요. 이런 그림을 그리는 로버트 벤 코프라는 만화가 이야기도 나와요. 저 우리 막 그 이제 그 뭐지? 아이돌들이 이제 자, 맨 처음에 이제 발탁되기 전에 여기저기 이제 오디션도 보고 막 이러고 다니는 이야기들 되게 익숙하잖아요. 이제 이 만화가도 어, 그랬다고 해요. 뉴요커에서 이제 이런 이제 특징 있는 게 자기 색깔 있는 이런, 이런 이제 만화를 그리시는 분인데 되게 유명한가 봐요. 저는 그 그림은 되게 익숙한데 그렇게 유명하신 분인지는 몰랐었는데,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도 음, 아무도 안 찾아줄 때 부터 어, 사람들이 하나를 원하면 한 스무 개 정도 그려가가지고 이건 어때요? 이건 어때요? 막 하면서 이제 계속 들이대고 <laughs> 하면서 이제 자기 색깔들을 찾아서 끊임없이 될 때까지 했던 그런 노력의 이야기들이 어, 실려 있고요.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나이가 들수록 그릿도 성장한다고 하네요. 음, 근데 칠십 대가 그릿이 높다, 높게 나타났는데 그 이유는 근래에 비해 지속적 열정과 끈기를 강조하는 가치 규범의 시대 문화 속에서 성장했기 때문일 가능성이 있다. 다시 말해서 대공황기에 성장한 가장 위대한 세대, 지금 막 Z세대, 뭐 밀레니얼 시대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시대를 가장 위대한 시대, The Greatest Generation이라고 불렀나 봐요. 그러니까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부터 이천 년대 초반 사이에, 사이에 출생한 밀레니얼 세대보다 투지가 강한 이유는 과거와 현재의 문화 요소 때문이다 라고 하면서 이제 그 관계들을 또 쭉 밝혀주시고요. 그러니까 다른 성격 특성을 검토한 종단 연구들은 많다라고 얘기를 해서, 아, 종단 연구가 사실은 되게 장기간에 거쳐서 그러니까 자기의 가설을 검증해내고 그 데이터들을 끊임없이 추적하는 그런 연구들이잖아요. 그래서 아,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많이 본 적, 많이 보, 많이 보기도 어렵겠거니와, 아, 외국에는 이런 어떤 연구 주제를 잡거나 이런 것들이, 아, 이런 것도 연구 주제가 되다니, 아, 너무, 너무 재밌다 막 하면서 이제 보게 되는 연구 결과들, 보통 이제 결과만 놓고 보니까 <laughs> 그래서 되게 좋은데, 아, 우리의 대학에서도 이렇게 재미난 연구들을 많이 하고 있을까? 내가 너무 몰라서 이러나? 막 이런 생각이 음, 많이 들었어요. 이런, 이런저런 연구 결과나 사례들 이렇게 막 이렇게 보면서. 그리고 그릿은 어떻게 발달을 하게 될까? 그 그릿의 발달 단계를 네 단계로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첫 번째는 관심, 두 번째는 연습, 세 번째는 목적, 목적의식, 네 번째는 희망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그 각각에 대해서 포기하지 않는 나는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하면서 이제 이 장에서 그거에 대한 이야기들을 줄줄줄줄 어, 사례와 함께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관심을 발달시키는 그 과정에서 초기에는 어느 정도의 자율성도 중요하다고 얘기해요. 학습자들을 추적 조사한 종단 연구들, <laughs> 또 종단 연구였죠. 그래서 고압적인 부모와 교사가 내적 동기를 파괴한다는 사실을 입증해주는 그런 연구 결과가 있나 봐요. 어, 좋아하는 일을 스스로 선택하게 해주는 부모를 둔 아이들이 관심사를 발견하고 열정으로 발전시켜 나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얘기하면서 구체적인 사례들을 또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그 뉴욕 타임즈의 십자말풀이 편집자 윌 쇼츠라는 분의 이야기를 <laughs> 여기 사례를 쭉 담고 있었는데, 아, 그런 직업군이 있다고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서, 아, 그렇지. 그래서 약간 퍼즐 학, 학, 퍼즐 학사? 뭐 이런, 이런 과도 막 이렇게 만들고 막 이러, 이러셨나 봐요. 아, 그, 아, 다 되게 재밌다. 이러면서 막 봤는데, 어, 그분은 나는 늘 공부합니다. 어, 윌 쇼크가 내게 말했다. 이러면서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해요. 새로운 낱말풀이와 주제를 찾기 위해 항상 새로운 방향으로 사고를 확장시킵니다. 글쓰기가 지겨워지면 인생이 지겨워진 것이라는 한 작가의 글을 읽은 적이 있어요. 퍼즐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퍼즐이 싫증나면 인생이 싫증난 거예요. 퍼즐은 너무나도 다양하니까요. 이 얘기를 딱 읽으면서 오! 책하고 똑같네? <laughs> 뭐 이런 생각이 났어요. 책만큼 퍼즐이 <laughs> 다양할 리는 없잖아. 그래서 아, 책이 싫증나면 인생이 싫증난 거겠구나 라는 그런 생각도 언뜻 들었어요.
윌쇼크의 에세이, 아까 그 퍼즐 전문가의 에세이가 있대요. 뉴욕타임즈 십자말풀이를 마치는 방법이라는 책이 있어서 음, 재밌었어요. 네, 여기서 인용한 글을 또 여기다 이렇게 해줘서 제가 태그를 또 붙였더라고요. 어, 당신이 확신하는 답을 출발점으로 해서 풀어나가라. 당신의 관심사가 아무리 모호해도 직업으로 삼기에는 몹시 싫은 일과 다른 것보다 나아 보이는 일이 있을 것이다. 음, 그러니까 관심은 도대체 나의 흥미나 뭐 관심을 어떻게 잡냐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데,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처음부터 관심이 이렇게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게 아니라 어, 아, 이거는 좀, 아, 이거 좀 괜찮겠는데, 이렇게 되는 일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 중에 조금, 음, 내가 동하게 된, 내 마음을 동하게 만드는 그런 것들에서, 음, 시작을 하라고 하고요. 두려워하지 말고 추측하라. 좋든 싫든 관심사를 발견하는 과정에서는 어느 정도의 시행착오를 겪게 마련이다. 십자말풀이의 정답과 달리 당신이 할 수 있고 열정으로 발전할 일은 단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가지다. 옳은 일 또는 최선인 일을 찾을 필요도 없다. 그냥 괜찮아 보이는 방향을 정해라. 그리고 얼마간 시도해보기 전에는 그 일이 당신과 잘 맞는지 알, 알기 힘들 수도 있다. 맞지 않는 답은 과감히 지워라. <laughs> 언젠가는 상위 수준의 목표를 지워지지 않는 잉크로 쓰겠지만 확실히 어, 확신이 생길 때까지는 연필로 써라. 이런, 이런 조언들도 있어요. 그리고 뭐 최고가 되고 싶다면 의식적인 연습을 해라. 그냥, 그냥 무작정 하는 것들이 아니라 어떤 목표를 세우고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고, 어, 계속 끊임없이 나의 단점이나 이런 것들을 보완해 나가는 그런, 어, 것들이 그릿을 키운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와 있어요. 의식적인 연습의 기본 요건들은 뭐 별로 특별할 게 없다라고 하면서 이제 네 가지를 이야기해 주는데, 그래도 우리가 특별할 건 없어도 한 번 정도는 읽어줘야 되죠. 명료하게 진, 진술된 도전적 목표, 완벽한 집중과 노력, 즉각적이고 유용한 피드백, 반성과 개선을 동반한 방법, 이런 <laughs> 것들이라고 다 알고 있지만 참 하기 어려운 그런 이야기들이 있고, 어, 연재 만화 피너츠 를 그렸던 찰스 슐츠 이야기들도 나오고요. 음, 또 흥미로운 또 연구 결과를 얘기했어요. 아동의 학습 과정을 평생 연구해온 두 심리학자 엘레나 보드로바와 데보라 렁은 영유아는 실수에 개의치 않고 배움에만 몰두한다는 데 의견을 같이 한다. 앉으려고 애쓰는 아기나 걸음마를 배우는 돌쟁이를 한번 지켜보라. 실수하고 또 실수하고 실패하고 또 실패한다. 그러면서도 자신의 기술 수준을 능가하는 일에 온전히 집중해서 도전하고 많은 피드백을 배우며 받으며 배워간다. 감정적으로는 어떨까? 너무 어려서 직접 물어볼 수는 없지만 아직 할 수 없는 일을 시도하는 동안에 괴로워하는 것처럼 보이지는 않는다. 어, 이런 것들을 하, 하다가 이제 그 어떤 실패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자각하기 시작하는 때가 한 유치원 정도 다닐 때라고 해요. 그것도 이제 주변 사람들이 내가 뭔가를 못했을 때 보여주는 어떤 반응들을 때문에 이제 알게 되는 그런 이야기들을 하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laughs> 아이처럼 음, 좋은데? 음. 그리고 또 눈에 띄었던 건 생업과 직업 그리고 천직에 관한 이야기가 또 굉장히 매력적이었는데, 어, 세상에 바로 영향을 미치는 상위 목표를 갖고 있어서 자신이 하는 모든 일을 사소하고 지루한 것을 포함해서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들은 참으로 행운하다. 벽돌공에 관한 다음 우화를 생각해보자. 세 벽돌공에게 물었다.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첫 번째 벽돌공이 말했다. 벽돌을 쌓고 있습니다. 두 번째 벽돌공이 대답했다. 교회를 짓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벽돌공이 이렇게 대답했다. 하느님의 성전을 짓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세 번째 벽돌공 같기를 원하지만 실제로는 첫 번째나 두 번째 벽돌공과 같다고 인정할 거다. 어, 그런 이야기들을 하면서 천직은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지 않는다. 이건 해보고 해보고, 아 근데 이게 이렇게도 연결되네 저렇게도 연결되네 하면서 점점 가치와 의미들을 이렇게 찾아가는 것들이지, 어느 날 하늘에 어, 나의 천지를 운명처럼 다가오는 <laughs> 그런 것들이 아니다라는 것들을 쭉 강조해주고 있어요. 어, 그러면서 이제 막 그런 사례들을 이제 또 계속해서 얘기를 하고, 또 아이들, 이제 부모나 이제 교사들이 이런 책에 또 관심을 가질 테니까, 아, 그런 아이, 아이들의 이제 그릿을 키워주는 방법은 어, 뭐가 있을까? 이제 뭐 이런 이야기들도 이제 마지막 장에서 담고 있는데, 어, 약간 반복되기도 하고 다양한 사례들이 나와서 하나하나가 재밌긴 한데, 어, 뭐, 뭐 이렇게, 이렇게 많은 내용을 또 <laughs> 한꺼번에 주시면 좀 소화가 안 되는데 막 이런 생각이 들면서 읽는 동안은 되게 재밌었고요. 약간 그런 그릿의 중요성들을 계속 이렇게 뭐랄까 되새겨주는 그런 사례들을 이제 계속 나열하고 설명하고 이러고 있어서 중간중간은 이제 좀 스킵해서 넘어가도 괜찮은 것 같고, 그러면서 맨 처음에 시작할 때, 어, 넌, 너는 천재가 아니지 않니? 이렇게 더 아버, 아버지한테 늘 천재가 아님을 증명받았던 평범한 여자아이가, 음, 천재들이 받는 상이라고 하는 <laughs> 상을 타면서 시작, 그런 장면으로 시작했잖아요. 그래서 맨 마지막도 그렇게 문을 닫아요. 어, 내가 어릴 적 아버지는 내가 천재는 아니지 않니? 라는 말을 자주 하셨다. 이제 나는 그 말이 나뿐 아니라 당신 자신에게도 한 말임을 안다. 천재란 노력하지 않고도 위대한 업적을 달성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정의한다면 아버지 말이 맞다. 나도 아버지도 천재가 아니다. 하지만 천재를 자신의 모든 것을 바쳐 부단히 탁월성을 추구하는 사람으로 정의한다면 아버지도 천재고 나도 아버지도 천재다. 그리고 여러분도 부단히 노력할 마음만 있다면 천재다. 음, 천재의 정의를 이렇게 백팔십 도 확 바꿔 놓은 책이어서, 음, 이런 건 좀 왠지 세상을 좀 살아보고 싶게 만드는 책이잖아요. 아, 내가 어떻게 아무리 노력해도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세상은 이미 끝났어. 나는 망했어. 이번 생은 망이야. 폭망이야. 뭐 이러, 이러면서 하게 되는 반면에 이런 책들 보면 한 삼 일 정도는 <laughs> 아, 그래, 나도 뭔가 부단히 노력하면, 어, 뭔가 이룰 수 있지 않을까라는 어떤 에너지, 삶의 에너지를 갖게 해주는 책인 것 같아요.
예, 김미경TV 북드라마에 소개된 그릿 미션 클리어. <laughs>